안녕하세요. 아마추어 일상입니다. 오늘은 흔히 접하지도 않고 좀 관심도가 떨어지기는 하지만은 리모컨스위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에 사시거나 이렇게 도심에 사시면은 크게 쓰실 일은 없지만은 간혹가다 오래된 집 같은 경우는 거실등이 한 번에 다 켜지거나 거실 스위치가 하나기 때문에 나누어서 켜고 싶은데 불가능한 경우도 있고요. 많이 쓰시는 시골 같은데 어떻게 보면 더 많이 써요. 어르신들 좀 불편하시거나 하면은 일일이 스위치까지 가기도 불편하고, 그리고 창고 같은데 외진 곳에 이렇게 조명을 하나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스위치 배선을 따가지고 설치하기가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많이 본 케이스 같은 경우 명절 같은 때 이렇게 자녀분들이 이렇게 부모 댁에 와가지고 조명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배선을 은근히 스위치 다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가지고 하나쯤 달았으면 좋겠다, 지금 코드로 꽂았다 뺐다 하고 있다 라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도 리모컨스위치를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기존에 많이 시중에 돌아다니던 중국산이죠. 시중에서 점유율이 약간 높은 것 같은데 벤트라는 회사 겁니다. 중국산이고, 그리고 국내에서는 나오질 않았었어요. 이것만 있었으면 저도 리뷰를 할 필요가 없는데 국내에서 처음으로 나왔다고 하길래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홍기라는 회사에서 나온 건데 공교롭게도 예전부터 있던 이게 중국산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도 몰랐는데 이번에 보니까 같은 회사더라고요. 공교롭게도. 그래서 저는 이 회사랑 아무 관련은 없고요. 그래서 최초로 국산으로 나왔다길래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다 똑같죠. 수신부가 있고 리모컨이 있고 건전지가 있습니다. 양면 테이프 같은 거 당연히 들어있고요. 중국산에도 들어있습니다. 양면 테이프 같은 경우는. 근데 외관상 크게 틀려지는 건 없어요. 한 번씩 연결해 봐 가지고 할 건데 얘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 리모컨을 만드는 회사가 국내에 별로 없더라고요. 두세 개 있는 걸로 얘기를 들었는데 그 회사들이 다 하는데 한결같이 중국산이었습니다. 저도 이거를 별로 선호하지 않았었는데 국산이라고 해서 소개드리는 게 아니고 이거를 조명 같은 데 안에다가 넣어 놓으면은 이게 수명이 많이 길지를 못했어요. 수신부가 이 안에 릴레이가 들어있거든요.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데 그 릴레이가 고장나면 천장 안에다가 이거를 넣어놨을 경우 이렇게 등에다가 붙여놓으면은 음영이 생기거든요. 그늘이 지니까 이렇게 등 천장 속에다 넣어놓는 경우도 많은데 이게 불량이 나버리면은 결국은 등도 다 뜯어야 되고 일이 커져요. 그 뒤처리를 하기가 힘들게 되죠. 불량이 나면은 굉장히 번거롭고 해가지고 별로 선호를 하지 않았는데, 가장 큰 차이점이 이게 릴레이가 반도체를 썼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우선 딸깍딸깍 소리가 안 나고 수명이 훨씬 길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은 둘 다 세련되지는 않았죠. 그냥 옛날부터 저거는 워낙에 많이 봐왔던 거고, 제가 저거는 건전지를 넣어놨었어요. 돌아다니는 거 주워가지고 와가지고 건전지는 똑같은 게 들어가요. 두 개가. 얘도 우선 건전지는 넣어놓고 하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포스코라는 회사에서도 나오더라고요. 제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은 그 국산으로 알고 있었는데 그것도 제가 알기로는 중국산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알던 포스코 하면은 대기업을 떠올리게 되는데 그런 회사에서 만들 리도 없고, 이게 중국산 먼저 보게 되면은 이쪽에 선이 하나 있습니다. 이건 수신부. 얘 리모컨을 눌렀을 때 얘가 안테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많죠, 전선이. 얘는 2채널짜리 두 개를 점등시킬 수 있는 거고요. 얘도 두 개를 점등시킬 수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깜장선하고 빨간선이 이렇게가 전원이 인가되는 데고요. 얘가 공통선이고 얘가 스위치선입니다. 일반 스위치랑 똑같아요. 스위치 공통선, 그리고 얘는 스위치선. 스위치 완전 정복에서 한번 봤죠. 똑같습니다. 세 가닥. 근데 얘는 전원이 인가된다는 게 틀려요. 얘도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얘가 전원선. 저도 처음 보는 제품이라서 자, 이게 전원선이고요. 얘도 깜장개 공통선. 전원이 들어오고 당연히 속에서는 깜장개 연결돼 있겠죠. 자, 이게 공통선 깜장개, 얘가 스위치선입니다. 두 개가. 그래서 이 채널로 쓸 수 있는 거고요. 한번 둘 다 똑같이 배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큰 차이는 분명히 없을 거예요. 어차피 스위치도 이 회사 거 저 회사 거 다 달아놓고 나면 디자인만 틀리지 똑같은 경우가 많죠. 그래서 큰 차이는 없겠지만은 고정을 시켜보고 하나씩 고정을 시켜 놓고요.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게 빨간 거 전원선, 얘도 요쪽 게 전원선, 색깔 똑같네요. 그리고 깜장 것도 공통선. 얘네들이 선이 조금 짧게 돼 있죠. 잘라내고 조금씩 까겠습니다. 얘는 그나마 조금 길게 돼 있네요. 그래가지고 요건 안 까도 될 것 같아요. 한 번씩 조인을 해주고, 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원선 빼놓고 공통선이죠. 얘가 공통선이면은 양쪽에 다 들어가겠죠. 공통선이니까. 자, 얘 공통선 껴주고, 공통선이니까 공통적으로 얘한테도 하나 들어가고 얘한테도 하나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스위치선, 그쵸? 또 하나 스위치선, 요쪽 거 킬 수 있게요. 2채널짜리니까. 이게 다 해놓고 보면은 어이씨 전선 되게 많네 이런 느낌 가질 수도 있는데, 하나씩 하다 보면은 다 똑같아요. 그리고 이건 이따가 같이 전원을 물려볼 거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전원선이고 공통선이니까 같이 물려줘야 되겠죠. 한쪽씩 물려주고요. 스위치선, 자, 이렇게 하면 뭐 설치는 끝난 겁니다. 작동은 잘 되겠죠. 전원도 한번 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말씀 중요한 사항이 있는데요. 리모컨스위치 같은 경우는 얘가 자체적으로 전기가 약간씩 흘러요. 얘를 작동하기 위해서. 왜? 전기가 220이 들어가기 때문에 중성선하고 상전압하고 구별을 해줘야 돼요. 저는 어떤 건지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스위치에서 온 전선이 제대로 돼 있으면 상전기라고 보시면 돼요. 스위치에서 온 거. 보통 뉴트럴이라고 하죠. 중성선이 차단기에서 바로 온 선이에요. 그러니까 뭐 반불 같은 얘 스위치를 껐을 때 이렇게 불이 약간 희미하게 들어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 요 전원에서 상을 바꿔주거나 아니면 콘덴서란 같은 거 있어요. 잔광 제거해 주는 거. 그런 걸 달아주게 돼도 잔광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모컨스위치 같은 경우는 중성선하고 한 라인이라고 하죠. 그거를 이렇게 구별을 해서 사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요쪽 게, 그렇죠? 소리 나는 게 상전기예요. 그러니까 공통선으로 들어가는 요거 공통적으로 얘를 통해서 깜장기에 연결돼 있으니까 요게 뉴트럴선, 중성선 쪽에 연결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도 깜장거를 연결하고요. 나머지 하나도 연결하겠습니다. 제가 스위치를 켜놓고 했네요. 지금 상전압 찾는다고. 다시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돼 있던 게 작동을 할 거예요. A, B 꺼지고 켜지고, 그 다음에 D 요 네 번째 거는 같이 켜졌다 꺼졌다, A, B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도 똑같습니다. 다 끄고 A 바뀌었죠? B, 그리고 A 껐다 B 껐다 A 껐다 B 껐다. 얘도 D는 같이 꺼졌다 켜졌다. 차이점이 있으면 얘는 이 다 켜진 상태에서 C 버튼을 꾹 누르면 깜빡하면서 있죠? 얘는 C를 더블 클릭하는 겁니다. 따닥. 그냥 깜빡하면서 얘도 있죠. 그럼 시간이 흐르면은 얘는 18초, 얘는 30초 후에 꺼집니다.
꺼졌죠? 18초 흐른 겁니다. 예, 얘도 시간이 가가지고 이렇게 꺼지게 됩니다. 이런 기능이 있는 이유가 우리가 잠자리에 들 때 이걸 두 번 딱딱 클릭하고 하면은 불을 끄고 내가 눕고 하는 시간을 벌어주는 거죠. 이제 눈을 감고 있으면 불이 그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지나갑니다. 가격 차이도 별로 안 나요. 얘도 소비자분들이 찾을 때 10,000원에서 20,000원 사이, 중국산도 국산으로 나온 것도 10,000원에서 20,000원 사이에요. 그 사이에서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 얘가 약간 비싸기는 한데 차이점이 얘는 소리 들리시나요? 소리가 납니다. 얘는 아무 소리도 안 나죠. 그쵸? 이게 무시 못하는 게 얘가 릴레이가 속에 들어있어 이렇게 붙으면서 자석 같은 걸로 탁탁탁탁탁 붙어요. 그러면 얘에서 항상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리모컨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지만은 우리가 TV 리모컨 보면은 어지간해서 고장 안 나고 굉장히 오래 사용하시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얘네들 방식이 자동차 리모컨에서 쓰는 방식하고 똑같아요. RF 방식이라고 걸 쓴다고 하는데 방식은 똑같은데 얘 수신부가 문제예요. 결국은 얘가 훨씬 불량날 확률이 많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갈아줘야 된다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걔를 많이 없앴어요. 그리고 스위치를 껐다 키면 마지막에 했던 행동이 작동을 하는데 이때 얘가 고장난지 얘가 고장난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그때 껐다 켰을 때 안 들어와요. 만약에 안 들어오게 되면은 수신부가 불량난 거예요. 근데 껐다 켰는데 마지막 동작 한 개 동작을 하는데 이게 안 눌린다. 그럼 리모컨이 불량난 겁니다. 한 가지 예로 또 들어드리고 싶은 거는 거실등에 이렇게 단자가 3개짜리가 있어요. 이거를 빼고 전원 내리겠습니다. 얘를 빼고 거실 스위치가 하나였을 경우에는 한 번에 다 쓰고 살았죠. 보통 이렇게 꽂혀 있어요. 이렇게 꽂혀 있고 스위치 선이 하나씩 들어가서 사용을 했는데 거실등은 이렇게 나와서 가운데 거 켜고 양쪽 거 켜고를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어느 집에 가면은 이런 걸로 이렇게 해서 조인을 해서 쓰는 경우 많이 있어요. 그런 경우. 왜? 가운데 하나 넣고 양쪽을 연결해줘서 스위치가 하나이기 때문에 전선이 두 가닥이 나온 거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꽂아서 쓰고 얘를 하나를 꽂아서 한 번에 다 쓰게끔 나왔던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빼가지고 한쪽에 다 몰아가지고 이렇게 쓰거나 요거 두 개씩 묶어가지고, 그래서 한 번에 뺏기, 왜 전원선이 두 개니까 두 개 밖에 안 왔으니까 한 번에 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나눠줄 수 있다는 거죠. 거실등을 반씩 반 켜고 반 켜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서 리모컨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근데 그런 경우가 있어요. 배선이 다 돼 있어요. 지금 거실에도 배선이 돼 있고, 예를 들어서 베란다에도 배선이 다 돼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선을 따라서 쭉 연결해 가지고 베란다까지 또 가가지고 연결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굳이 다 돼 있는데 또 하기도 번거롭고 굳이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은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의 차이점이, 얘는 수신부랑 리모컨이랑 같이 나왔었는데 얘는 세팅이 돼요. 그래서 따로따로 3회로짜리도 나오고 해요. 다시 그 연결해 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런 경우 이쪽에 같은 제품이니까 이쪽에다가 설명을 드릴게요. 배선이 다 돼 있는 경우에는 배선을 따라 가지고 길게 늘려 가지고 다시 해야 되는데 다 설치가 돼 있어요. 어차피 천장에서 A라는 곳과 B라는 곳이 있는데 A도 천장에서 전선이 두 가닥이 전원이 내려와 있고 B도 전원이 두 가닥이 내려와 있어요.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이렇게 수신부만 별도로 나오는 게 있어요. 리모컨 하나에 이게 3개짜리도 있고 1개짜리도 있고 이런데 어떻게 보면 비슷한 것 같지만 틀려요. 그렇게 다 돼 있는 경우는 이렇게 따로따로 붙여주는 거죠. 그래서 수신부를 별도로 그 등을 살짝 띄고 전원과 등 사이에 이게 들어간다고 보면 되는데, 얘를 거쳐서 전원이 들어왔다가 바로 나간다고 보면 돼요. 선이 요건 같은 경우는 4가닥밖에 없죠. 그래서 같이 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려주면은 얘는 전원이 그 등 뒤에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통해서 등으로 가는 거고, 얘도 전원이 들어왔다가 나와 가지고 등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얘도 아까 설치했던 거에 하나 갖고 두 개를 하는 겁니다. 얘는 B, A, B. 얘는 수신부를 따로 쓴 거예요. 등 뒤에다가 A, B 이렇게 수신부가 제가 미리 알아보려고 A, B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데, 이렇게 해서 등 뒤에다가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배선이 다 돼 있는 상태에서 뭐 얘 같은 경우 길게 가서 배선 칠 때는 상관없는데 다 돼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만약에 창고에다가 등을 두 개를 달아놨는데 지금 현재 코드로 꽂았다 뺐다 하고 쓰고 있어요. 저 멀리 이제 얘도 한없이 길진 않거든요. 한 10m, 10m면 웬만한 집은 커버가 되죠. 창고 제일 입구 쪽에다 하나, 제일 안쪽에다 하나 이렇게 설치해 놨을 때 전선을 배선을 다시 치기는 뭐하고, 그런 경우는 이거를 등에다가 하나씩만 넣어주면은 다 사용이 가능한 거죠. 얘는 하나 갖고 두 개를 컨트롤 하는 거고, 요 차이인 것 같습니다. 요 차이입니다. 우선 수명이 길다니까 저는 이걸 믿어보고 싶은 게, 필드에 나온 지 얼마 안 됐지만은 릴레이가 안 들어갔다는 거에 대해서 높은 점수 주고 싶고요. 그리고 만약에 스위치를 이렇게 설치하기가 힘든 경우, 그런 경우는 리모컨스위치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실등 반씩 켜고 싶다 할 때 이런 거 하나 집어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전기하는 사람들이 아닌데 배선을 다시 넣어가지고 일을 하기에는 훨씬 어려운 일이 되고 금전적으로도 훨씬 손해가 가겠죠. 만 몇천 원 투자해가지고 차라리 집어넣고 내가 원하는 대로 쓸 수 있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이상 아마추어의 일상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